예, 실질금리가 지금 마이너스 0.66%입니다. 명목금리가 확 올라가지만 인플레이션도 따라 올라가요. 그렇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근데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막 청년들한테도 많이 뿌려요. 돈을 그걸로 주식 산다. <laughs> 주식으로 또 부자 된 사람이 또 부동산 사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 40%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버블이 터지기보다는 대만이나 필리핀, 중국 아니면 유럽에서 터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제조업 지수라는 게 우리나라가 이제 제조업 국가잖아요.
걸까요? 네.
뭐 반도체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제조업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경제 영향에서.
네. 네.
그래서 요거는 JP 모건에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네.
JP 모건에서 Global Manufacturing PMI라고 해서 PMI 지수가 결국 이제 제조업 지수로 보면 되는데 주요 국가들을 모아서 평균 낸 거죠. 평균 낸 건데 보시면 좀 확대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게 보통 50이 넘으면 좋은 수치라고 해요.
네. 네.
경제가 코로나 때는 엄청 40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50을 넘어서 거의 뭐 전고점 수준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한국은행에서도 발표를 해요. BSI 지수라고 해가지고 결국 제조업 지수입니다.
네.
제조업 지수도 보시면 이 점선 평균선을 상회하고 지금 쫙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 경제심리지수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떨어졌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뭐 공장 가동률까지 같이 한번 쭉 보겠습니다.
네.
미국을 먼저 보시면 이 공장 가동률이랑은 아까 그 PMI랑 제조업 지수랑 비슷한 거죠.
음.
이게 떨어질 때 이 음영친대가 이게 프레드라는 이제 사이트, 세인루이스 연방 그 은행 거기 공식적인 사이트인데 여기서 많은 지표들을 제가 봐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공장 가동률을 보면은 떨어질 때 회색 침대가 이제 경제적으로 안 좋았을 때, 경제 위기가 왔을 때를 나타낸 겁니다.
네. 일치한다는 거네요. 가동률 떨어질 때랑 위기 상황이 있었다.
그렇죠. 그렇죠.
없었다.
그래서 이렇게 가동률이 확 떨어졌을 때를 보시면 다 음영 처리가 돼 있죠. 그래서 음영 처리가 돼 있는 게 이때가 위기가 왔었다. 그래서 실제로 코로나 때도 떨어졌다가 여기는 급하게 상승을 했죠. 급하게 상승을 해서 저는 이게 뭐 상승하다가 다시 떨어지면 그럼 경제 위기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하지만 지금 이게 회복을 하고 있고 올라가는 국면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회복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
음, 음. 약간 후행성 지표 같기는 한데
뭐 매달 발표하는 거 좀 느리겠죠. GDP, OECD 이런 건 좀 느리죠.
그런 것들? 네. 네.
실제로 OECD 지표는 제가 코로나 때 들어가 봤을 때 한 달 쉬었어요. <laughs> 발표를 한 달 쉬었어요.
음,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OECD 같은 지표들은 공신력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발표를 못하는 거예요. 진짜 모르겠을 때는 쉬더라고요. 빨리 대응을 못하는 지표긴 한데 공신력은 좀 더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빅스 지수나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바로바로 이제 볼 수 있지만 변동성이 심한 거죠.
음, 음. 네, 지표. 음. 근데 어쨌든 10가지 중에서는 적절하게 이제 선행 지표도 섞여 있다.
네.
실업률도 뭐 마찬가지죠. 실업률이 올라갈 때 경제 위기가 와서 뭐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고 지금 실업률이 확 떨어지고 있죠. 한국도 볼 수 있어요.
네, 네.
한국은행 경제 통계 시스템에 가시면 누구든지 볼 수 있는데 지금 제조업의 재고율이 쫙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예, 재고가 쌓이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반대로 공장의 평균 가동률이 코로나 때 떨어졌다가 지금 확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자동차도 많이 만들고 있고 반도체도 많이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등 반도체가 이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린다고 할 정도로 큰 기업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반도체 지수를 관찰을 하죠.
기강 산업인데, 예.
필라델피아 세미컨덕터라고 해가지고 이 반도체 지수가 있는데 사상 최고치입니다. 사상 최고치.
음,
그래서 요거를 봤을 때도 우리나라가 반도체 <laughs> 지수가 좋으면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 그 대장 기업들도 좋은 거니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환율을 볼게요. 환율이나 외환보유에 이런 관련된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변동성이 클 때가 이제 위기다. 그러니까 위기라는 게 안 좋다. 예를 들면 환율이 1,500원 이상으로 간다. 그러면 저도 위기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니면 뭐 800원, 900원, 800원 밑으로 간다? 그럼 위기가 온 거죠. 지금은 뭐 1,200원에서 뭐 1,000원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몇 년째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뭐 1,300원에서 1,000원 사이에 환율이 그래도 안정적이다.
음,
뭐 너무 약달러로 가도 문제고 너무 강달러로 가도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 시장은 변동성이 큰 거를 싫어합니다.
음.
이거 한국은행 이제 사이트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져온 겁니다.
네.
그래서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근데 외환보유액이 그러면은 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것도 그냥 안정 이게 기간이 길어서 그렇지 이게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거잖아요.
예, 점점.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간을 이제 좀 너무 넓게 본 거고요. 이제 좀 좁게 보면은 뭐 월 단위로 봐도 지금 쫙 올라가고 있는 게 보입니다.
네. 음,
물론 이거 코로나 때 살짝 빠지긴 했는데 다시 지금 채워서 그 달러가 외환 보유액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리를 한번 볼게요.
네.
금리를 먼저 보면은 이제 좀 더 어려운 개념으로 갑니다. 이제 역사적으로 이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가 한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지속이 되고 나서는 항상 경제 위기가 왔었다.
네. 네. 위기가 왔었다.
예, 경제 위기의 지표 중에 한 가지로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죠.
예. 네. 예. 장단기 금리차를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같은 경우도 요즘에 이제 이슈가 많이 되는 이제 10년 만기짜리 이제 금리가 예, 지금 뭐 1.6, 1.7 막 이런다고 이제 확 이게 확 올라가니까 이제 주식 시장이 막 놀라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건 명목금리고 우리가 실제로 봐야 되는 건 실질금리예요.
예, 예, 예. 국고채 금리. 예, 예, 예.
그래서 명목금리는 지금 1.63%입니다.
네.
그러면 10년 만기짜리를 내가 사면 거기다 이 돈을 맡겨놓으면 1.63%의 이율을 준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그래요. 이게 만약에 내가 주식이나 뭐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이 정도 될 수익이 자신이 없으면 일로 돈이 몰리지 않겠나.
네, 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빼서 이게 2% 되면 채권으로 몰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먼저 보면 2.34%예요, 지금. 아까 10년 만기채 1.6이었죠.
1.63. 네.
그럼 잘 생각을 해보시면 10년짜리에 놓으면 1.6%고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우리 실물 자산인 거잖아요.
네.
실물 자산, 뭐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이런 자산에 놓으면은 2.3% 정도 상승을 본다.
네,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투자하는 게 맞는 거고, 그거를 반영한 게 이제 실질 금리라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10년짜리 이제 실질 금리다.
어, 네. 그래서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인 거죠, 지금.
그렇죠. 예, 실질 금리가 지금 마이너스 0.66%입니다. 그래서 아직 실질 금리는 <laughs> 마이너스다. 실질 금리는 아직 마이너스다입니다.
음,
그래서 명목금리가 확 올라가지만 인플레이션도 따라 올라가요. 명목금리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게 이제 실질금리인데, 실질금리는 지금 아직 음의 영역에 있습니다.
음,
요거를 이제 뭐 주식시장이랑 같이 또 대입해서 보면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아요.
음.
요 실질금리랑 주식시장이랑 보면. 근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명목금리가 아까 보면 상승하는 건 맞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훨씬 높아서 결과적으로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다.
지금은 상승 속도가 거의 비슷해요.
인플레이션이랑.
상승 속도가 비슷한데 아직은 인플레이션이 더 높죠.
음,
아직은 인플레이션 이율, 절대적인 수치가 더 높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상승 속도가 둘이 비슷하다고 치면은 똑같이 1%씩 0.1%씩 오르면 여기서 그냥 머물러 있겠죠.
음, 음,
음의 영역에서 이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근데 이게 뭐 음의 영역에서 저기 플러스로 전환을 하면은 그때는 타격이 있을 수 있겠죠. 예, 시장에.
근데 아직 그 상황은 아니고 실물 자산이 투자하기 더 유리한 환경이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예, 지금은 그렇다는 거고.
예.
근데 요즘에 사실 그 시장금리 관련해서 이제 계속 얘기가 나왔잖아요.
예. 네.
주식시장이 튀는 이유가 이제 뭐 국고채 금리 이제 발행이 늘면서 금리가 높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 시장금리 먼저 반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대출금리 올라가고.
네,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시장도 조정이 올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관측하는 분들도 있기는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그런 관측하는 예측하는 데이터나 뭐 그런 보고서들, 그리고 금리를 예측하는, 근데 여태까지 역사 <laughs> 히스토리를 보면 레포트들 다 보고 저도 이제 공부를 해보면 예측하는 것은 무의미해요.
음, 음,
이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오른다 내린다를 찍어서 맞춘 거지.
음,
<laughs> 이게 진짜 분석을 해가지고 환율이랑 똑같아요.
음.
환율이랑 금리를 내가 이게 오를지 떨어질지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예측할 수 있느냐?
영역이 아니라고 이제 판단이 들고, 그래서 제가 보는 거는 저는 그냥 지금 현 상황을 보고 예측하지 않고 현 상황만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현 상황을 보고 있고, 요것도 뭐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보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일단 지금 대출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은 맞잖아요.
네네네.
주담대나 이런 상황에서.
네.
아무래도 부담이 되지 않겠냐.
음.
대출 워낙 지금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네네. 그래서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laughs> 많이 못 올리죠. 금리가 예전에 사실 엄청 높았잖아요.
네,
그때는 막 5% 이럴 때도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많이 낮아져서 사람들이 더 많이 투자를 한 거잖아요. 빚을 더 많이 지고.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가계부채가 많은 가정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한꺼번에 올라오면 진짜 이게 큰일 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한 번에 이렇게 막 못 올리는 거죠. 못 올리는 거죠, 실제로.
네, 정책금리도.
네.
근데 계속 조금씩 올라간다고 하면 또 상황은 달라질 수 있잖아요.
예. 만약에 이게 진짜 뭐 실질 금리가 플러스로 돌아섰다? 그럼 그때는 또 다르게 전략을 가져가야겠죠. 네.
근데 지금 상황상으로는 그 정도로 부담이 되는 상황은 아니다.
네.
네.
결국 그 주택 가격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더 동조화됐어요. 글로벌 주택 가격이 뭐 중국, 미국, 뉴질랜드, 영국, 한국 뭐 등 전 세계가 이제 같이 지금 주택 시장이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요거를 보면 미국 주택 가격 지수가 이제 S&P 케이스 실러 지수라고 이제 케이스 교수랑 실러 교수님이 이제 미국 예일대 교수님이에요.
음, 음,
그 교수님이 만든 지표예요.
네.
뭐 그 전체 미국 그 부동산 지표도 있지만 저는 이제 20개 주요 도시의 주택 가격을 만든 이제 지표를 보는데, 요게 꺾이고 나서 08년도에 위기가 왔었고, 지금은 요게 결국 올라가기 시작할 때 2013년에 투자했으면 지금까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아, 음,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지금 넘어섰고요. 코로나 때 이게 잠깐 주춤하다가 이게 어떻게 될지 저는 굉장히 궁금했어요.
네.
이게 상승 속도가 점점 가파랐는데 이게 다시 상승 속도가 높아졌습니다.
음,
이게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네.
미국 얼마 전 오늘도 제가 기사를 보고 왔는데 미국 주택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다. 그래서 요걸 봤는데 지금 요걸로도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통화량이 돈을 얼마나 많이 뿌렸나, 돈을 얼마나 이제 많이 미국에서 달러를 찍어내서 이제 했나 요건데, 요거랑 제가 상관관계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돈을 뿌린 거랑 이제 이게 미국 주택 가격 지수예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네, 양적 완화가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4차 이렇게 있었잖아요.
네. 매칭을 하신 거죠? 네.
경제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좀 줄였다가 코로나 터져서 지금 엄청 뿌린 거죠.
음,
코로나 터져가지고. 근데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음,
이 돈을 뿌리는 양이. 유동성이 늘어나니까 이게 주택 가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주택 가격이 결국 실물 자산인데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돈이 그만큼 풀리는데 사람들이 그 돈을 가지고 예를 들어 우리나라도 지금 막 돈 쓰라고 이제 뿌리고 있죠.
음,
그런 것들을 가지고 근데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막 청년들한테도 많이 뿌려요, 돈을.
음,
근데 기사를 보시면 그걸로 주식 산다.
음,
<laughs> 주식 사고 부동산 사고 주식으로 또 부자 된 사람이 또 부동산 사고 결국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돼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도 결국 유동성 장세 기반으로 주택 가격 지수가 오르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이게 이 수치를 보시면 절대적인 수치거든요. 근데 이 1년 동안 돈을 푼 양이 그 전에 10년 동안 2010년부터 10년부터 20년까지 푼 양보다 1년 동안 푼 양이 더 많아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2010년에서 20년까지 이만큼 올랐는데 지금 1년에 더 풀었죠.
음, 음,
10년치 푼 거만큼 푼 거예요.
네.
그리고 10년치를 1년 안에 풀었으니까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가보지 않은 세계를 가고 있다.
음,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더 예측을 안 하려고 해요. 예측을 할 수 없는 시장이다, 이제는. 예측을 하지 않고 그냥 지표를 보고, 객관적인 지표를 보고 우리가 투자 전략을 세워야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게 아까 말 엄청난 양이다, 1년 만에.
네.
비정상적인 약간 통화량의 공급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코로나라는 어떤 특수 케이스에 의한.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전 유동성과는 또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 실제로 그 경기로 돌아가느냐, 이게 풀린 돈이.
그래서 그게 실제로 돈이 경기가 좋아지는 걸로 이제 돌아가느냐를 보기 위해 이제 경제 지표들을 보는 거잖아요.
네.
계속 보여드릴게요. 인허가 실적을 볼 거예요. 그래서 인허가 실적이 뭐냐면 주택 경기를 반영한 거죠.
네. 네, 네.
그 주택 가격이 올라가면 주택 경기가 좋기 때문에 더 지으려고 하겠죠.
네. 인허가가 늘어나는 거죠, 자꾸.
예, 인허가 늘어나는 거죠. 코로나 때 저도 이렇게 줄어들어서 좀 겁을 먹었는데 다행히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버블이 한국이 먼저 터질 것인가 아니면 다른 나라들도 한번 봤어요.
네.
그래서 봤는데 눈베오라는 사이트에서 본 건데 주택 가격이랑 뭐 소득 대비 주택 가격 그런 거를 많이 비교를 해놨어요, 이 사이트에서.
네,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예, 색깔로 나타나.
그거를 색깔로 나타내는 거죠. 소득 대비 주택 가격 지수. 그러니까 버블을 나타내는 거죠.
예, 그렇죠. 한국은 이제 주황색인데 중국이나 필리핀 뭐 이런 데가 오히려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소득 대비 집값을 보시면 우리나라가 필리핀이나 중국보다는 낫다는 거죠. 필리핀이나 중국보다 낫고, 독일 사례도 보여드리겠지만 만약에 버블이 터지면 우리나라는 막 LTV, DTI 이런 것도 40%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미국에서는 막 예전에 100%, 110%, 120%까지 빌려줬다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40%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버블이 터지기보다는 대만이나 필리핀, 중국 아니면 이따 볼 뭐 독일 이런 데서 유럽에서 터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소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미국의 소비랑 전 세계 소비가 늘어나야 우리나라의 수출이 늘기 때문에 예, 꼭 정부에서는 2%를 타겟으로 해요.
네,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를. 그래서 2%를 타겟으로 이건 2%가 안 됐습니다.
네.
예, 소비 관련 지수는 제가 6점을 줬어요. 아직 2%가 안 됐기 때문에.
음.
미국의 소비와 한국의 수출의 상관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아, 네, 네.
미국의 소비가 꺾이면 한국 수출이 확 줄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봐야 되고 미국의 소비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를 봐야 된다.
음. 음.
코로나 때 당연히 소비가 줄었다가 지금 그래도 다행히 올라오고 있다.
네.
상승률은 플러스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전 고점을 넘어서서 더 올라가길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비가 늘어나기를.
음.
그 소비를 늘리기 위해 각국 정부에서도 돈을 이제 뿌리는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유가도 마찬가지.
유가, 이게 또 되게 민감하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
지금 60불 하나요? 예, 그 정도 하는데 마이너스까지 찍었었죠.
네.
마이너스까지 찍었다가 지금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가도 어쨌든 물가라고 봤을 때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 마지막 지표는
부채, 신용, 이건 어려운 신용 스프레드.
예, 이거 어려운 거라서 <laughs> 그래서 CDS라는 지표가 요거의 보험 요율이에요. 저 위험한 상황이 오면 이 보험 요율이 올라갑니다. 요거를 매달 발표하는데 요거를 코로나 때 확 올라갔다가 지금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지표들을 다 환산했을 때 제가 준 점수들이 여기 있고 총합을 해서 지금 경제 지표가 어떻게 되고 있나 이렇게 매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어려운 얘기 좀 많이 설명해 주시긴 하셨지만 어쨌든 globally 경제 상황을 봤을 때 부동산 실물 자산에 대한 상승도 계속 갈 수 있는 상황이다.
네, 지금은 투자를 해야 되는 <laughs> 시기다 이렇게만.
아, 지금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다.
예, 물론 고평가된 지역들도 있어요. 근데 저평가된 지역들이 아직도 많이 있고 아직도 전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지역들도 있어요. 좀 스펙트럼을 넓게 보시면 기회는 아직도 많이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